회사가 부도가 나서 월세를 자꾸 밀렸어.
이런 식으로 자꾸 밀리시면 나가셔야 해요.
라고 어떤 여자가 찾아온 거야.
집주인이세요?
아니요, 아빤 해외에 있어서 제가 대신 왔어요.
뭐 아무튼 내가 사정 설명을 했지. 회사에서 3달째 월급을 못 받고.
그럼 편의점 알바라도 하세요.
하고 있어요.
그런 내 상황이 딱했는지 이번만은 봐주겠다고 하더라. 그게 한두 달쯤 됐을 땐가 고맙기도 하고 미안해서
밥 한번 사드릴게요.
했더니 그날 바로 찾아오더라. 암튼 저녁 먹으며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은근 잘 맞는 거 밥도 먹고 술도 마시다가 그렇게 사귀게 됐어. 그러다 얼마 후 여친 아버지, 그러니까 집주인께서 급 귀국을 하신 거.
세입자랑 연애를 한다고? 그럼 집 나가.
라고 여친한테 소리를 지르셨다네. 근데 여친은 그날 밤에 짐 싸서 내 원룸으로 왔어.
내가 못 나갈 줄 알고?
그렇게 일주일 서로를 위로하고 점차 평온을 찾아갈 때쯤 집주인께서 나한테 강제퇴거 소송을 걸어오셨어.
자기야, 이게 뭐지?
내 집에서 다 나가.
그래서 여친이 폭탄 선언을 했지.
그럼 나 결혼할 거야.
나도 완전 당황했는데 테토녀 여친한테 이끌려 어찌저찌 혼인신고부터 해버렸어. 부모님들의 거센 반발이 있었는데 하필이면 그때 딱 아기가 찾아왔어. 며칠 후 소송은 취하되고 아버지가 여친에게 딱 한마디 하셨지.
네가 좋으면 나도 됐다.
그렇게 우린 지금 아주 아주 행복한.